안녕하세요. 조간의 티비입니다. 현장입니다.
와.
저는 가짜. 아, 깐짜.
해변입니다.
와,
근데 아직
여기는
네.
바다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 안,
나 여기 가는 입구고요. 여기는 또 특히 그 벚꽃 시즌에 벚꽃길로도 유명합니다.
여기 있잖아.
아, 저희가 가고 어, 이쪽 벚꽃, 벚꽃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아니, 아니, 지게,
이쪽이 다 나무들이 다 지금 벚꽃 나무입니다.
여기 공동묘지 같은데, 아까, 아까, <laughs> 여기, 여기 뭐지, 무덤 갔어.
아, 궁금한 아니에요. 네.
무덤 채 다섯, 세 개나 있는데.
영상, 어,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저희가 광주나 전남권에서 어, 두 시간 이내로 물이 깨끗하고 한가롭고 여유롭게 해수욕을 즐길 수 있고 바다를 구경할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 개랑 에. 아이, 짜라야, 짜, 짜라야, 짜.
끝까지 영상 참고해 주세요.
네.
오예.
지금 저희가 여러 번 도착을 했는데요. 저 아름다운 바다 지금 보이시죠? 굉장히 오, 핸드폰 떨어지가 무섭네요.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드디어 저희 조간회가 저희가 평소 많이 이용하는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 넓은 모래사변과 그리고 지금 만조 시간입니다. 만조 시간이라 지금 바닷물 깨끗한 거 보이시죠? 그나마 광주 전남권에서 어, 가까운 근거리에 있는 것 중에 그 영광 함평 막 그런 데보다는 이쪽 지역의 바닷물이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저기 끝에 보이는 곳에는 조개를, 음, 간조 시기 때 바다 물때를 잘 맞추면요, 그 조개류 같은 거를 채집하거나 그 게 종류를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 자, 한번 쑥 보여주실게요. 아, 저기 강짱과 웅짱이 물놀이하고 있고요. 이쪽 다 이쪽에는 해변입니다. 그리고 저희 건물 끝에 보이는 쪽에 가기 전까지는요, 가기 전에 여기서 한 걸어서 한 일 분 거리에는 화장실과, 그리고 지금은 개장 여름 그 해수욕장 개장 시간이라 그 샤워실이 성인 이천 원, 어린이 천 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바로 옆에다 차를 주차할 수 있고요. 자, 보이시나요? 와, 이 넓은 해변에 거의 강짱, 웅짱 거의, 거의 합니다. 참고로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인데도 이 정도입니다. 아, 참고로 어린이들, 어린이들이 이용할 수 없죠. 지금 웅짱, 강짱이 일어섰잖아요. 지금 만조인데도 그렇게 깊지 않은 바다입니다. 그리고 바다 밑에는, 어, 다른 곳은 병이나 막 그런 뾰족한 물건이 많은데요. 여기 이 바다 밑에는 대부분 이 연, 이런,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연꽃, 연잎. 어, 참고로 지금 바다 위에 떠다니는 거북이, 거북이 웅짱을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도, 멀리서 지금, 어, 밑장도 보이고 있습니다. 밑장은 지금 오리발까지 준비했는데요. 아, 좀 오바, <laughs> 오바, 오바인가요? 아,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준비 운동하고 있는 밑장입니다.
자, 이렇게 넓습니다. 아, 모래사장도 이렇게 넓고요. 그리고 저, 지금 저희 가족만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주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아이들과 함께 있는 가족이라면 이쪽 해변 저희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이, 이 영상 보시고 너무 많이 오시면 안 되는데요. 아, 저희가 가족, 어, 저희들은, 저희 조간에는, 어, 바다를 보고 싶으면 꼭 이곳을 찾습니다. 자, 저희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누르면 안 됩니다. 네, 밑장이 갑자기 수영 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 넓은 해변에서 이렇게 혼자 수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너무 좋은 곳입니다. 저희가 지금, 자, 마지막 영상 끝부분에 이곳이 어딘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거의 그 간조 최고조로 돼가지고요. 지금 주변에서는 지금, 어, 갯벌이 많이, 어, 물이 많이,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쪽 끝 주변에서는 지금 오신 가족분들이 그 조개줍기나 그런 거를 갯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직접 지금, 어, 물이 많이 빠져 있는 곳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자, 바닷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거의 지금 최고 간조고요. 그 바닷물은 그 바다타임이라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가까운 지역에 그 해수욕장 검색을 하셔가지고 그 시간대가 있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어, 미역 그런 것도 많이 있고요. 미역줄기인가? 이건 또 아까 그 현지인 할머니들은 이걸 채집하시, 그 채집하셔가지고 물에 씻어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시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게 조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 한번 제가 한번, 어, 참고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어, 게가 있습니다. 게가. 보이시나요? 이런 게, 어? 이게 가재인가? 새우인가? 이게 보이시나요? 자, 보이시나요? 이게 새우인가요? 정확히 이름 모르겠는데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같습니다, 아마. 자, 보이시나요? 오, 와, 이쪽은 좀 검보라색, 짙은 보라색이고요. 이쪽은 파란색 그 불가사리 같습니다. 오, 실제로 저도 이렇게 보긴 처음인데요. 한번 강짱 웅짱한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쏘는 건 아니죠? 오, 느낌이 이상한데요. 딱딱합니다. 오, 보이시나요? 오, 이쪽에도 있습니다.
어, 두 개를 가져가고요. <laughs> 세 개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오, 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풍류해수욕장입니다. 전남 고흥에 있는 풍류해수욕장입니다. 자, 이게 저희가 물놀이를 끝나고 나가는 길인데요. 나가는 영상 출입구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오른쪽도 비춰주세요. 네, 저쪽입니다.